저녁 식사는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음식의 올바른 조합을 선택하면 우리 몸의 최적 기능과 회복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럼 저녁에 먹으면 좋은 식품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고구마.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의 좋은 공급원으로 지속적인 에너지 방출을 제공합니다. 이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저녁 동안 에너지 저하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에는 비타민 A, B, C, 칼륨 같은 필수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면역 기능, 피부 건강 및 전반적인 웰빙에 중요합니다. 2번 두부. 두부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함유한 식물성 단백질로 완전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단백질은 근육 회복, 유지 및 다양한 대사 기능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두부는 혈액 건강을 지원하는 철분과 뼈 건강에 필수적인 칼슘을 제공합니다. 저녁 식사에 두부를 포함시키면 이러한 중요한 미네랄에 대한 일일 요구량을 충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번 아몬드. 아몬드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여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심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의 존재는 심혈관 건강을 더욱 지원합니다. 또한 아몬드에는 산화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인 비타민 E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녁 식사에 아몬드를 포함시키면 전반적인 항산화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